히히 히히 히히. 보라색 오줌 발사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노마드 서바이벌이라는 게임입니다. 뱀파이벌 서바이벌이랑 같은 느낌의 게임인데 한글화가 안 돼 있습니다. 영어가 이거 일단 하나씩 해볼까? 오케이, 일단 해보자. 맵은 두 개밖에 없네요. 어? 약간 뱀서랑 비슷하네. 뱀서랑 아주 흡사. 아, 그래도 뭔가 다른 게 있다면 공격하는 게 쿨 타임이 보이네. Spectral Sword? 골라봐. 오, 저 검이 뭐야? 아, 저 검이 같이 공격해주는 검인가 보네. 애매하네. Dancing Danger? 뭔가 멋있어 보인다. 멋있는 걸로 가자. <laughs> 아주 귀여워. 어디가? 아, 날아가는 거구나. 날아갔다 돌아오는 게 아니라 그냥 날아가고 끝이네. 밑에 먹은 아이템들이 보이네요. 꽤 많이 먹을 수 있는데 이거는? 얘를 잡으면은 상자가 나오나? 아니네. 큰 경험치가 나오네. 모르면 해봐. 일단 하나씩 찍어보면 되겠죠? 오! 아, 여기 들어오면 자동으로 죽네. 자동 사냥! 아, 나 저 검 따라다니는 검 내가 있는 위치로 오는구나. 뭐지? Reroll 칠 수가 있는데? 오! 아, reroll 칠 수 있는 기회가 15번. 뭐야 이게? 뭘 던지는 건데? 이것도 검 던지는 건데? 뭐가 던져지나? 아, 굉장히 조잡한 <laughs> 뭔가가 나가네? <laughs> 5분. 저 무슨 보석 상자가 저기 있다는데? 거의 다 왔다. 왔다 왔다 왔다. 이게 크리스탈? 아, 이거 부셔야 되네 이걸 또? 이거 언제 부셔져? 어어어어어 어어어어어 너무 아파요. 아니, 저 상자 부시기 전에 내가 죽겠잖아. 아, 이거 빨간색 박쥐들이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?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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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중에 보자. 살아서 보자. 아야, 내 이속이 너무 느린 거 아닌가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아! 조금 어렵다? 다른 예로 볼까? The Crusader. 오, 뭐야? 오! 가운데 이 원 안에 들어오면 데미지가 다나? 어, 단다. 양파네. 마늘이네, 마늘. 뱀사 마늘이네, 이거. 네네네네네네네네네, 피, 내 피, 내 피. 씨발, 애들이 차가지고 안 보여. 아이, 빨간 박쥐들 잘 안 보인다고. 얘는 뭐지? The Cultist? Cultist? 뭔지 모르면 해보지. 굉장한 스킬 쿨 타임. 뭐야? 공격이 안 나가는데? 어?
설마 무조건 한 번 단일딜이야? 직사 단일기? 이게 쿨 타임이 개쩐다면은 개사기일 텐데? 마법사답게 매직 미사일. 경험치 얻기가 좀 빡세네. 이런 애들이 후반 가면 되게 좋은데 초반이 안 좋다는 그런 단점. 처음 보는 건데? 인폴 몰라 모름 찍어. 오미 <laughs> 모르겠고 모름 찍어보고. 이것도 스킬이네요. 아! 원이 생겼네. 이게 마늘이네. 애초에 딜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되는 게 내 기본 공격이 이미 직사기야. 봐봐. 확실히 5분, 6분 이때부터 좀 힘들다. 애들이 좀 안 죽어. 이상한 봐봐, 버섯 같은 애들 나오잖아. 버섯. 뭐야? 씨발 원거리 공격 뭐야? 뭐? 아니 이건 내봐. 일자로 무빙하면 안 되네. 미친 새끼네 이거. 아, 저 피하는 거 너무 급급한데? 가까이 있으면 무조건 맞을 거 아니야. 아, 뭐야, 다크 섀도우 뭐가 온다는 거 같은데? 아, 몬스터 개많이 몰려온다고? 잠시만. 호홍이. 아니, 보라색 빔! 제대로 위에 있는 애들 쏘라고. 그치? 이렇게 쏘란 말이야. 애들 많은 쪽에다가. 벌써 죽었나봐. 벌써 죽었다. 투사체 안 날라와. 상자 먹으러 가야지. 야야야, 이게 뭐야? 이게 뭐셔? 이게 뭐셔? 눈이 안 보여요. 아, 근데 이렇게 갈 순 없어. 어이! 한 대 맞으면 죽어. 미친 무빙. 오, 갑자기 존나 많이 와, 애들. 잠시만, 잠시만. 어디로 나가야 하는겨? 난 사는 게, 또, 죽었어. 야, 너무 어렵다. 경험치 더블 모드. 경험치가 2배. 대신 좀 더 어렵겠죠? 경험치가 2배인 대신. 먹으면 level up. 그래서 뭘 구리냐, 뭘, magic missile. Magic missile 하나 더? 오케이. 하나를 우직하게 찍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야. 매직 미사일 하나 더? 그건 못 참지. 매직, 아, 이거 찍자. 이거 좋다. 매직 미사일을 마스터해보자. 하나를 마스터하면은 뱀서처럼 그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히든 무언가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. 매직 미사일. 그치. 빔이 2개? 빔이 2배? 히히, 히히, 히히. 보라색 오줌 발사! 나왔다. 자, 상자가 이제 나오는데? 상자 오른쪽 위. 이 보라색 빔으로 조져. 오호이! 오호이! 또 나와? 보너스 스핀! 한 번 더? 한 번 더? 아, 오, 야, 이거 개 커졌어. 미친. 업그레이드가 너무 잘 됐나 본데? 보스가 몇 분 나오지? 7분에 나왔던가? <gasps> 뭔가 바뀌었다. 뭐, 해석은 할 수 없지만 바뀌었다!
뭐가 다, 계속 나와? 미친 개사기 아니냐고. 보스 나왔다. 보스 새끼 딱대 대가리. 보스 바로 컷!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! 매직 미사일 찍을 때가 아닌 것 같은데? 그래도 매직 미사일 나왔으면 찍고. 아니, 매직 미사일이 아니라 이거 그냥 별사탕이야, 별사탕. 나가는 수준이. 봐봐. 보라색 오줌 두 개 봐봐. 그거에 비해서 이 별사탕 이거 1877마리 돌파. 애들이 보라색 오줌에 다 갈리는데? 갑자기 많이 갈리는 거 보니까 개 많이 오나 본데? 어? 밝아진다. 어둠이 물러갔다. 오! 스펠 채널. 과연? 아, 별사탕 계속 나가네. 무한 별사탕. 뭐야, 이 슬라임 뭐야? 오. 하지만 제 밥이죠. 없어졌습니다. 분해된다. 가만히 있는데 이게 자동 사냥이 되네. 이거 괜히 돌아다녔잖아. 15분. 뭐야, 날파리들 왜 이렇게 많아 갑자기. 이 초파리들 뭐야. 어우, 징그러. 번개 마스터! 과연? 뭐가 바뀐 거지? 번개는 쓰레기인 걸로. 또 어둠이 온다. 어둠이 온다. 상자 발견! 상자 쪽으로 가자 일단. 와, 데미지 미쳤어. 이 틱 데미지가 미친놈이야 이거. 오! 뭐야 이, 어? 보스가 나왔구나. 보스가 예측샷에서 쏘네? 그니까 이건 사기야. 이걸 들고서 못 깬다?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지금. 난 이거 무조건 클리어해야 돼. 경험치를 먹어볼까? 마늘! 사이즈 55% 증가. Imperial Absolution. 와, 범위 미친놈이네. 그냥 화면 다 가리네. 이제부터 좀 컨트롤이 필요한 순간. Powerful creature가 나온대요. 센 creature가 나온대. 어? 애들이 안 나오는데? 레벨 한 번만 더 하자. 30분이다. 보스를 잡, 아! 보스가 나오는구만! 보스 어디인데? 보스가 얘야? 개징그럽게 생겼긴 했는데. 1렙, 2렙, 3렙 보스가 쓰는 스킬 다 쓰네, 얘가 혼자. 그럼 뭐함? 때리질 못하는데. 스킬을 다 쓰면 뭐함?
맞추지 못하는데. 얘 잡으면 끝인가 그러면? 근데 잘 안 죽긴 하다. 강력하긴 해. 죽었는데? 끝났는데? 30분 49초. DPS 이게 미쳤다. 그냥 이게 최고다. 너가 최고야. 여기까지 해야겠다. 모두 안녕.